프라미스TV 새벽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 말씀으로 총회장이 가진 말씀의 검은 성령의 검이 아니다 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사도 요한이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 상징적인 내용인데요. 이 본문에 대해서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가지고 있는 이 신비로움, 이것은 무슨 뜻이냐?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네, 그래서 이십 절 이 내용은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을 다룰 때 교회 사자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 검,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같이 느껴진 겁니다. 비수같이 가슴에 꽂히고 속 마음을 다 파헤쳐서 모든 걸 꿰뚫어 보시고 드러내어 놓는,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그 느낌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해 놨죠. 자, 그런데 이 말씀이 어떤 교회에 적용이 되었냐면요, 계시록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버가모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버가모 교회에 여러 가지 잘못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니골라당의 교훈을 받아들였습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이 뭐냐? 이것은 계시록 이 장 십오 절을 다룰 때에 제가 설명해 놓았습니다. 어쨌든 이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 잘못된 이단의 가르침이 들어왔습니다. 버가모 교회가 이 이단의 가르침을 받아들인 거죠. 영은 구원받았으니 육신은 어떻게 살아도 괜찮다. 그래서 영지주의다. 니골라당의 교훈은 성경적이지가 않는 겁니다. 성경에 위배가 되는, 성경의 가르침이 아닌 거짓 가르침, 귀신의 가르침이 되는 거죠. 그래서 회개하라. 지금 말씀에 벗어났다는 거죠. 말씀에 벗어났는데 만약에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말씀의 검으로 싸우겠다. 그러면 이 말씀의 검이 무엇이며 또 말씀의 검으로 싸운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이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좌우의 날선 검입니다. 양쪽으로 치는 거예요. 또 찌르기도 하고 잘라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이 관절, 골수, 피부, 조직 이런 걸 분리시킬 때 예리한 칼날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거기다가 영과 혼을 쪼개는 이 말씀, 그래서 이 말씀으로 더럽혀진 영, 더럽혀진 혼, 더럽혀진 관절, 골수, 육신의 삶을 말씀하는 거죠. 찔러 쪼개겠다. 좌우의 날선 검으로 이 비진리를, 잘못된 거짓말을 찔러서 쪼갠다는 것입니다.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말씀이 들어오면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구나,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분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매 순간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의지하는 것은 아주 지혜로운 건데요. 너무나도 소중한 거죠. 그리고 십삼 절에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이 모든 세상은 말씀 앞에 다 드러난다. 그래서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 말씀으로 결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너가 어떤 동기로 봉사했느냐, 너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느냐, 말씀으로 비추어서 그 말씀에 합당한 그것이 될 때 상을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할 때 말씀에 의지해서 해야 됩니다. 내 감정이나 내 욕심이나 내 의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나의 자랑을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닌가, 항상 말씀에 비춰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를 심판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동기가 돼야 됩니다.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 내가 왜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가? 그 동기, 그 목적, 그걸 말씀으로 답을 내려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자세가 대단히 중요하죠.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님이 말씀의 검으로 역사하거든요. 말씀이 우리를 찌르고, 말씀이 우리의 불순종을 잘라내고 부도덕함을 잘라내고 잘못된 비진리를 잘라내는 이 성령의 검, 이걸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라. 신천지 총회장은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그의 책에 좌우의 날선 검이 뭐냐? 배도자와 멸망자를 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배도자와 멸망자를 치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그 배도자가 누군데 그 멸망자가 누굽니까? 유재열 장막성전의 일곱 사자가 배도자고, 유재열 장막성전에 들어온 청지교육원의 오평호 목사가 멸망자고, 신천지 총회장이 이 배도자와 멸망자를 치기 위해서 말씀의 검을 가지고 편지한다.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시작한 유재열 장막 성전이 일곱 명이 계시받는다 해가지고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십일월 일일 불바다 된다. 세상 끝이 온다. 이것이 잘못돼서 지금 청지교육원이 들어간 건데, 신천지 총회장은 청지교육원을 받아들인 것이 회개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청지교육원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유재열 장막성전은 회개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청지교육원이 들어온 것이 니골라당이다. 그럼 이 사람들은 잘 믿고 있었나? 처음부터 잘못된 출발을 하고 있었는데 회개 편지를 보낸다. 이게 전혀 맞지가 않다고요. 이 사건에 대하여 신천지 지파의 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곱 사자도 일곱 장소에 있는 게 아니라 장막이라는 한 장소에 함께 있어서 연하여져서 등불에 역사하는 것이 되겠죠. 일곱 개의 교회가 아니라, 흩어져 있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로 뭉쳐져 있는 한 교회에 있는 거다. 이렇게 끼워 맞춥니다. 예수님께서 편지를 보내라고 말씀할 때 분명히 에베소, 스머나, 버가모, 두아디아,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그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읽어보면 누구나 다 이해되잖아요. 지금도 유적지가 있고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이 이름이 그대로 지금 거기에 사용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이 내용을 이 신천지 강사는 이건 등불이다, 촛대와 같은 거다. 한 교회 안에 일곱 명이 있었다. 성경을 이렇게 뜯어 고치는데 말씀의 검으로 비춰보면 완전히 이건 거짓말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서 계시록의 예언이 이루어질 때는 촛대가 등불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곱 사람이 일곱 등불의 역할을 하는 한 장소인 장막으로 이루어져 나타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비밀이다. 그래서 일곱 촛대가 등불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일곱 사자다. 그러면 이 일곱 명이 총회장을 밝히는 등불이라는 사명을 받았느냐? 이 강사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사십 년밖에 안 된 역사인데 이 사람들 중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확인도 안 해보고 총회장 한 사람 말만 듣고 어떻게 이 말씀을 비밀이라 그래가지고는 사람들에게 억지 주장을 하느냐는 거죠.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목사님들이 연구해서 풀어질 게 문제가 아니라 이루어져 봐야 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아니, 목사들이 연구해서 풀 게 아니라 그냥 읽으면 이해가 되는 건데 무슨 연구를 하고 풀고 할 것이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일곱 지역에 있는 교회 편지하라. 너무나도 쉬운 내용인데 오히려 이 말씀을 일곱 등불에다가 엮어가지고는 한 지역에 한 장소에 일곱 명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총회장이 장막성전에 편지 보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또 어떤 책에는 천구백칠십팔 년도라 그랬다가 편지 내용도 없고 자료도 없고 증거도 없고 받은 사람도 없고 또 보낸 자도 처음에는 본인이 보냈다 그랬다가 또 나중에는 홍종우 씨가 보냈다 그러고 엉망 아닙니까? 음? 그리고 신천지 발전사 초창기에 기록된 그 책자에는 천구백육십구 년도 이미 일곱 사자 중에 세 명이 나갔어요. 왜냐하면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불바다 된다 했는데 안 되니까 나간 겁니다. 자기들이 계시받은 게 틀렸구나. 세 명이 나가버렸습니다. 육십구 년도에 본인들이 발전사에 책을 써놨잖아요. 초창기에 기록해 놓은 거니까 이 책을 다 없애버렸어야 되는데 그때 나눠준 책이 지금 또 남아있었거든요. 편지 받아볼 자가 이미 세 명이나 나가버렸는데 무슨 일곱 등불에게 편지를 보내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강사들은 전혀 확인도 안 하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 제가 신천지 강사한테 한번 이거 말해봤습니다. 이들은 시한부 종말론을 외쳤던 사람들이다. 호생기도원에서 나와가지고 처음부터 아예 계시받아가지고 시작한 이들이다.
잘못됐다. 제대로 예수를 믿은 신자들이 아니다. 확인해 봤느냐? 대답을 안 합니다. 그리고는 뭐 하는 말이 처음에는 잘 믿었다고 하더라. 잘 믿었다고 하더라 말고 증거가 있느냐? 이 사람들이 장막성전에서 일곱 명이 잘 믿었다는 증거가 있느냐? 증거가 없습니다. 그런데 강사들이 이걸 가르쳐요. 제가 또 그랬습니다. 유재열 씨를 한번 만나봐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 사람 살아있다. 응? 그가 스스로 그때 당시에 자칭 선지자다 그랬고, 보혜사다 그랬고, 진리의 성령이라 그랬고, 어린 종이라 그랬고, 만왕의 왕인 군주의 왕이다 그랬고, 온갖 좋은 건 다 갖다 붙여가지고 사용했는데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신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유재열 씨 본인도 내가 그때는 잘못되었다, 내가 구원자인 줄 알고 내가 착각했다, 기자들 앞에서 양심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강사는 사람들을 모아놓고는 전혀 확인해보지 않은 모든 신천지 강사들이 다 이렇게 한다고요. 왜? 지파장들이 이렇게 가르치니까. 지파장들은 전부 총회장이 말하는 대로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또 뭐라고 하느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유재열 씨에 대해서 고등학교도 중퇴하고 택함받아 말씀으로 양육받은 후에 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니 기록으로 남고 기사화돼서 오늘날까지 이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의 역사로 배우면 사람에게 수십 년 배운 것보다 더 나은 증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제가 유재열 씨 설교 책자를 갖고 있거든요. 굉장히 두꺼워요. 지금 보고 있는데 계시록을 많이 설교했던데 그 이단 상담소에서 사용하는 책자인데 어떤 분이 저에게 주더라고요. 그 줄을 다 쳐놨어요. 유재열 씨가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막 풀어놓은 거를. 그러면 이 강사는 지금 유재열 씨가 계시받아서 지금 고등학교 중퇴한 나이에 말씀을 전했다. 그러면 유재열 씨가 계시받아가지고 말씀 전한 거 알고 있습니까? 이 강사는? 이 사건이 신문에 나고 고소 고발로 교회가 엉망이 됐다는 거 모르십니까? 어떻게 이 대놓고 이 역사가 기록에 남아있다. 그리고 또 이 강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새 요한 또 시골에서 농사 짓는 농군이었고 목수였던 배움 짧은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이 계시의 말씀을 받아 편지를 보낼 때도 몇 사람은, 일곱 사람은 새 요한을 알지요. 일곱 사자가 신천지 총회장을 알았다는 겁니다. 알죠. 당연히 한 교회에 다녔으니까. 그래서 편지 받은 것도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곱 사람이 총회장으로부터 편지 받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이 편지 보낸 걸 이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 그러면 일곱 사람으로부터 그 내용을 들어봤느냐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이 신천지 강사한테 당신이 그 일곱 사람 중에 누구 한 사람이라도 편지 받았다라고 말하는 사람 직접 들어봤습니까? 지금 살아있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걸 안 물어보나 봐요. 뭐 질문 자꾸 하면 다시 초등 과정에 내려가라. 지금 이 계시록 과정에서 이 강의를 하거든요. 지금 이 강사가 지난 주일날 신천지 고등과정 배우고 있는 분이 와서 그러잖아요. 자기가 질문을 자꾸 하니까 다시 초등과정으로 가서 배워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초등과정을 다시 또 배우고 고등과정도 배우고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분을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러면서 이 강사 이렇게 말합니다. 일개 집사나가 어떻게 예수님이 세운 일곱 사자한테 편지 보낸 짓거리를 하고 앉아있나, 내가 뭘 안다고 보냈느냐, 이렇게 보지도 않고 그랬다고.
그걸 이렇게 말했는지 강사가 들었느냐고요. 이런 걸 함부로 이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이건 지금 사람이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이게 진리냐 진리가 아니냐, 제이의 성경이 기록되는 사건이라고. 왜냐하면 신천지 총회장이 이 시대 약속의 목자라고 하니까 구원의 길이 거기에 있다고 하면 이건 제이의 성경이거든요. 제이의 성경을 지금 만들어내는 건데 이 강사는 일곱 사람한테 직접 들은 것처럼 한 사람도 만나보지 않아 놓고는 만나서 들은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음? 신천지 총회장이 계시록의 말씀의 실상을 푼다고 하는 그 실상이 일 장부터 전부 거짓말인데, 신천지 총회장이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검이 본인이 지금 말씀 전하고 있는 게 말씀의 검이다. 신천지 총회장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예수님이 떠나면서 내가 떠나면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할 거다. 성령님은 모든 중심이 예수님 중심인데 신천지 총회장은 지금 이 시대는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시대가 아니다. 신천지 열두 지파로 들어오라. 여기 들어오면 육체 영생한다. 십사만 사천은 죽지 않고 왕같은 제사장이 될 것이다. 에덴 동산에 하와에게 뱀이 이 선악과 먹으면 죽지 않는다. 신천지 총회장이야말로 사람들에게 선악과를 먹이고 있는 거죠. 마귀의 도구가 되어서 죽지 않는다. 뱀이 하와에게 말했듯이 죽지 않는다. 죽긴 왜 죽느냐? 신천지로 오라. 나의 말을 따르라. 그래가지고는 사람들을 노동력을 착취하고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려 놓잖아요. 매일 불러내고 전도로 희망 고문을 주고 곧 이루어질 것처럼. 그러다가 신천지 총회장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떠나게 됩니다. 말씀의 검으로 비춰보면 신천지 총회장은 전부 거짓말을 하고 있다. 신천지 총회장이 말씀의 검을 가졌다고 하지만 성령의 검이 아니라 귀신의 가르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드러날 것입니다. 총회장이 무너지면 신천지 분들이 거짓말에 속았구나. 그리고 어디가 진짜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다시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다시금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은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가진 자가 아닙니다. 그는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거짓 가르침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이 미혹을 막아주시옵소서. 이 귀신의 가르침을 막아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기도의 사람들이 전국 열두 지파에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